첫 월급아, 첫 월급아. 아, 좋네.
아, 진짜 또 여기다 갖다 놓으셨네.
아따, 오늘 하루만 해보게.
다른 책들 안 보이세요? 독하게 하라. 펀드 투자에 미쳐라. 어? 난린데 무슨 첫 월급 가지고 재테크를 한다 그래요.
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독하고 미치게 한 것들보다 낫지 않겠는가?
예? 그리고 재테크는 독하게 밀어붙여야지. 이거 월급 가지고 무슨 재테크를 한다 그래.
그러면 어떡하라고.
좀 더 센 걸로 갖고 오세요. 센 걸로.
뭘로.
센 걸로 가져오세요.
자, 어떻게 그래서 재테크를 좀.
아니 뭐 사실 그렇잖아요. 말단 사원이 월급 가지고 재테크를 한다는 게 벼룩에 간을 내먹지. 뭐 옷 사고 구두 사고 머리하고 용돈 하면 끝인데.
특히 월급 가지고 삼 년 만에 일억을 모았네. 삼십 대 백억 부자네. 이런 사람들이 원망스러워요.
그래도 내가 한 일에 대해서는 후회는 없단께?